자, 음성 들리면 7자. 음성 들리면 7자. 자, 오늘 또 하루가 또 지나갔네요. 근데 이제 오늘 하루가 지나간 것이 문제가 아니고 이번 주 첫날이죠. 이번 주 첫날. 또 이번 달 첫날. 월봉도 이번 달에도 첫날이고 이번 주도 첫날이고. 그래서 시가 이하 아래 꼬리가 생긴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종합주가 지수를 보시면은 5일선이 붕괴 회복하지 못했죠. 그래서 고점이 형성이 되니까 추세가 꺾입니다. 그러면 이걸 보고 단기 조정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단기 조정을 어디까지 받을 것이냐. 또 그동안 또 많이 올라왔죠. 근데 이제 721선을 돌파했으니까 본래 지지선은 722선이 2208입니다. 2208. 이것이 2208입니다. 이제 그래서 됐고 2208, 2208, 2208P 지지선이 이게 지지선입니다. 2208포인트가 지지선이다. 721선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수는 뭐 그냥 가는 것보다는 항상 조정을 받아가면서 가는 것이 정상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뭐 나쁜 거는 전혀 없고요. 현재 대성 저기요 2208포인트. 자, 그렇게 이제 보시는 거고, 이제 그 종목으로 잘 들어가야 되는데, 지수는 이제 어차피 조정권 들어갔으니까 뭐 내일 간다 못 간다가 그것이 문제가, 아, 조정 들어갔구나. 자, 그렇지만 이제 저렇게 지수가 조정 들어가면 현금 비중이 5대, 어저께 5대 5에서 현금 비중이 70%, 주식이 30%, 그게 정상이고요. 우리 100억 게임 하는 종목은 100% 매매를 하되 손절가만 지키라고 하는 것이고, 어차피 종목 장세니까 지수가 올라가도 종목 장세요, 떨어져도 종목 장세요. 100억 게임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다 초점을 맞추시면 된다, 그런 얘기고. 자, 그러면 이제 종목으로 쭉 설명을 잘 듣고, 현재 삼성전자, 삼성전기라든가 어저께 지난주부터 단기 매도권에 들어갔으니까 이득 실현하는 게 좋겠다, 매수보다는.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현대차만 한번 사보자. 현대차 요거 하나만. 그리고 다른 거는 살 필요가 없다.
뭐 기아차 같은 경우도 단기 조정권이지만 기아차, 현대차는 그래도 장기적 관점에서 추도주니까 현대차는 한번 사보자 그런 얘기고, 두산중공업은 많이 올라왔으니까 지난주 금요일날 매도 약세 신호가 발생됐으니까 이득 실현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이제 721선 9,350원 정도 지지를 받으면 재매수는 지지받고 가지고 사는 것이다. 내려올 적에 선매수는 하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절대 주식은 내려올 때 선매수하면 안 됩니다. 또 5선이 붕괴되면 내일서부터 쉽게 상매도 쉽게 상매도 5선 매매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붕괴된 다음에 확인 매매를 하면 늦으니까 내가 항상 선행성으로 지난주 금요일날 이득 실현하는 게 좋겠다. 지수 조정 대비. 근데 매도하신 분들은 재매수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쭉 이제 내려와서 항상 주식은 종목별 추천 당일 매수가는 항상 시가야 오전 가격이다 참고하시고, 손절선은 항상 하단 추세다. 붕괴될 적에 하단 추세 붕괴될 때 손절 라인대다 보시면 되고, 종목별 매도권은 상단 추세 매물대 722선 이종고점 연속 3일째 5일째 7일째 9일째 11일째가 항상 매도권이라는 거 고래기법 파동 위치 때를 잘 보시면서 그 위치에 비중을 맞춰주는 것이다. 7월 고래산 집중호재 승부주 100% 매수 대세상승자 100억 게임에 도전하자. 우리는 100% 매매를 해야 되겠죠. 자, 그 중에서도 100% 게임 승부주 범양건영, 범양건영, 제넨바이오, 조아제약, 바이오니아, 제넥신, 시노펙스, 흥하라 흥하라, 100억 게임 흥하라 라고 하는 것이고요.
선물 옵션 장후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거 참고해서 하시기 바라고, 제넨바이오는 현재 요 상단 추세죠. 상단 추세 내려올 적에 근접할 적에 2,400원 정도가 장중에 5%, 종가 5%, 오늘 10%, 또 내일도 마이너스가 나오면 오전에 근접할 때 장중 매수, 종가 매수 10%, 또 내일 모레도 마찬가지죠. 장중 매수, 종가 매수 10%, 30% 이내로 매수 보유한다. 중장기적 관점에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제넥신 같은 경우는 13만원이야 매수권이다. 신고가 패턴 보는 것이고, 범양건영은 6,300원이죠. 6,300원이 지지선, 6,300원 근접할 때 신규만 매수한다. 추가 매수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비중은 항상 6,300원 손절 라인대로 자기 능력에 맞게 비중을 자기 스스로 맞추는 겁니다. 뭐 100% 하든 200% 하든 6,300원 손절 라인대. 그렇지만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5,000원 기준 5,500원이 손절 라인대입니다. 5,500원. 이건 이제 한 단계 높아졌죠. 이건 이제 빼놓고 이렇게 빼놓고 빼놓고 이전 고점 대비 이렇게 이것이 손절 라인대입니다. 이것이 중장기 손절 라인대요. 한 5,500원 정도 되겠죠? 5,250원 정도나.
그런데 이제 항상 주식은 안전하게 매매 전략을 펼치려고 하면 항상 5일선 매매가 제일 좋다. 근데 이제 매수권이기 때문에 6,300원 이하가 매수권이기 때문에 매수권에서는 설사 5일선이 붕괴돼도 그 다음날 손절매하지 않는다. 그 다음날 확인 매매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범양건영 아주 좋은 모습 잘 보이고 조정 잘 받고 있네요. 엑세스바이오, 요거 상가 빵 쳤네요. 49, 50만 원 되네요. 오늘 저 상황 근접했는데 10,000원 기준 9,000원까지 내려오면 살려고 했는데 못 샀어. 어저께 내가 오늘 어저께 상가 쳤죠? 상단 추세니까 오늘 9,000원 지지받거나 오늘 반락하면 살려고 했는데 매수를 못했습니다. 왜? 과열권이기 때문에 편입을 못해요. 그래서 이거는 개인적으로 그냥 내려오면 사는 것이고 갖고 있는 사람만 13,000원이 매도권입니다. 근데 장기적 관점에서는 이 엑세스바이오가 전망성이 참 좋아요. 전망성. 코로나 진단키트 항체 검사 관련주. 자, 그 다음에 우리들 제약이 있죠. 아, 우리들 제약. 이 우리들 제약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엑세스바이오 대주주. 엑세스바이오 대주주니까 현재 같이 통달아 상가 치고 올라가죠. 이것도. 내려오고 필요 없고. 우리들 제약 같은 경우도 13,000원대, 엑세스바이오도 13,000원대. 이 13,000원대가 매도권입니다. 시노펙스 장중에 5,500원 이상 고점 매도, 장중에 5,000원 기준 재매수. 근데 이제 항상 장중 고점 매도한 사람은 1% 이하 5%만 싸게 사도 100억 게임이 성공하는 거잖아. 그렇죠? 1,000만 원어치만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주식을 보유하는 거니까 벌써 50만 원 먹고 들어가는 거죠. 이게 용돈이 떨어지는 거야. 5,500원 매도했다가 5,000원, 5,250원 5%만 싸게 사도 1,000만 원치만 해도 50만 원이 돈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들고 있는 것보다는 절대 들고 있지 말라고 그러죠. 항상 1,000만 원 정도는 100억 게임을 할 1,000만 원 정도는 고점 매도 바닥저가 재매수 항상 주식을 보유한다. 신고가 패턴이니까. 예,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오니아. 그렇게 해야 자꾸 돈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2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이 막 용돈이 생기니까 회비도 하고 용돈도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겁니다. 주소는 그냥 그대로 있는 것이고. 바이오니아도 마찬가지죠. 바이오니아 이것도 올라가면 상단 추세, 오늘 고점, 내일 고점, 상단 추세 역시 매도권이 되는 것입니다. 일신바이오도 역시 마찬가지죠. 올라가면 4,000원 이상 매도권이 되는 것입니다. 에스맥도 1,500원 이상 고점 매도 바로저가 재매수, 또 장중에 고점 매수한 종가를 재매수하고 주식을 보유한다. 내일도 상단 추세 1,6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있다. 또 1,600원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왜? 박스권이니까. 그래서 중장기는 등락무시하고 홀딩한다. 데이터 솔루션도 역시 마찬가지죠. 아, 좋네요. 데이터 솔루션도 현재는 아주 좋은 모습 잘 보이고 있네요. 이전 고점을 근접하니까 이전 고점 근접 돌파 매도 후 반락시 재매수. 근데 음선에서는 그 다음날 시가 이하로 한다고 그러죠. 10,000원이 붕괴될 적에 하는 겁니다. 넥스트비트는 그냥 그대로 홀딩하는 게 제일 좋겠고, 코스모신소재도 역시 마찬가지 그냥 그대로 홀딩하는 게 제일 좋겠고, 왜 신고가 패턴이니까 이것도 여의도 주식왕에서 코스모신소재 내가 전에 추천한 종목이죠. 잘 가고 있네요.
바이오톡스텍도 여의도 주식에서 추천한 종목이죠. 잘 가고 있죠. 이것도 그냥 계속 홀딩하는 것이고, 조아제약도 장중매수, 종가 매수, 음선이면 그 다음날이지만 오늘은 매수권이기 때문에 그냥 사는 거죠. 장중 종가 분할 매수. SB인베스트먼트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냥 그대로 홀딩, 점진적 추가 상승 기대. 경인양행은 9,000원 기준 10,000원이야 내려면 산다. 5일 전에 내려올 적에만 산다.
선물 옵션 장 종료 5분 전입니다.
LB세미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잘 가죠. LB세미콘도 엄청 좋네요. 그렇죠? 그것도 내가 맨날 추천한 종목인데 아주 잘 가고 신고 패턴이니까 잘 가고 있네요. 이것도 11,000원 이상에서 고점 매도 발라시저가 재매수 중장기 신고가 패턴 이렇게 보는 것이고, 유니슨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죠. 현재 720에서 내려왔죠. 지지선이죠. 2,000원이 2,000원, 2,200원 이하니까 2,100원이 선매수권 이렇게 보는 것이고, 드림텍 오늘 상가 뻥 쳤죠. 오늘 상한가 쳐도 내일 단타가 나올 것이다. 물리면 더 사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2만원 오늘도 장중이냐 이틀째니까 오늘 그냥 장중에 사도 된다고 했습니다. 돈 여유가 있는 사람에 한해서 초보자는 하지 말라고 했고, 자, 유비케어도 역시 마찬가지죠. 보유관점, 장중매수, 종가매수, 에이프로도 마찬가지, 장중매수, 종가매수, 신고가 패턴, 신규 종목이니까 또 신규로 갈 수 있으니까 에이프로도 저 매물대니까 45,000원까지는 올라갔으면 폭이 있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이것도 13,000원 이상 올라가면 고점 매도했다가 떨어지면 재매수는 항상 5일 매매. SC생명과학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냥 계속 가져간다, 보유한다. 현재도 마찬가지 3만원까지는 매수권이고, 부철강도 마찬가지죠. 6,000원은 매수권이고, 이것도 신성이엔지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그냥 보유는 보유한다. 1,500원 이상에서부터 저항대 매도권이고, 1,500원 이하는 항상 하단 추세 매수해갖고 신고가 패턴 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특수건설도 마찬가지 선매수권이고, 제일약품은 보유보유 관망자세 이변성 종목이고, 대양금속도 마찬가지죠. 이변성 종목 하단 추세 오늘 딱 10초에서 나왔죠. 반등 신호. 그래서 내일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 괜찮아 보이네요. 자, 파버나인은 현재 오늘 뭐 정주가 추천한 종목이죠. 이것도 5,500원 내려오면 매수 관점, 5,500원 내려오면 매수 관점, 올라갈 땐 추격 매수하지 않는다. 인선 ENT 여기서 마찬가지죠. 갖고 있는 건 그냥 갖고 있어야 되겠죠.
선물 옵션 장 종료 3분 전입니다.
신고가 패턴 11,000원 이상이 저항대고 13,000원이 매도권입니다. 인선 ENT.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투기성 종목이라고 했죠. 투기성. 그래서 투기성 종목은 오늘 첫 상한가 쫓아간다 그러죠. 첫 상한가 쫓아간다. 초보자는 해당이 안 되죠. 네, 투기성 종목은 이변성, 부실주, 투기성으로 보는 거고 그냥 이변성으로 보는 거니까. 그래서 이것도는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추가 상승이. 예, 외국인들은 계속 사네. 기호도 사고. 그래서 요거는 저 밑에가 2,000, 그러니까 뭐 2만 원에서 2만에서 한 22,000원까지는 매수 전략을 펼쳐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예, 보세요.
예. 들어가도 되죠?
예. 예, 보세요. 자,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죠. 이 저점과 고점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이고, 지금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펼칠 적에는 반드시 많이 올라간 거 이변성, 투기성 이런 걸 하지 마세요. 휴마시스 같은 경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그대로 관망자세. 넥슨지티는 이거는 부실주이기 때문에 초보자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항상 매매를 할 적에는 이 전 연속 적자, 이 연속 적자 기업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연속 적자 기업은 안 하는 게 좋다. 신풍제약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변성, 투기성 종목. 근데 시세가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점진적 추가 상승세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기 바라고, 유바이로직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상가 쳤죠? 이런 거는 쫓아가지 마세요. 27,000원에서 3,000원까지는 매도 관점으로 봅니다. 27,000원 이상 30,000원까지는 매도 관점 봅니다. 나쁘지 않고 이것도. 밑에 수젠텍 같은 경우도 이변성이죠. 모나미도 일본 애국 테마 관련주로 분류되어 있으니까 이 밑에 있는 거 휴마시스, 넥슨지티, 신풍제약, 유바이로직스, 수젠텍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절대 초보자는 접근하지 마세요.
선물옵션 장 종료 1분 전입니다.
아셨죠? 접근은 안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저녁에는 또 이것도 내 또 광고할 게 있죠. 요거. 나는 M10W 나는 전문가, 여기 비밀번호가 0자가 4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0자 4개 치고 들어오면 됩니다. 항상 그렇게 치고 들어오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또 오늘 저녁에는 또 8시에 무료 공개 방송이 있고요. 저녁에 9시에는 유료 기법 강좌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기 바라고 오늘 방송 종료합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방송 끝. 종료. 녹화 정지.